개인적으로 작은 희망을 봤던 캡틴 아메리카 브레이브 뉴 월드는 결국 마블을 수렁에서 건져내지 못했습니다. 차세대 캡틴 아메리카의 등장에 별 관심이 없는 건지, 마블에 대한 관심 자체가 떨어진 건지, 망작이라고 소문이 자자했던 이터널스보다 약간 많은 수입을 기록한 게 고작입니다. 솔직히 이젠 마블의 기세가 여러모로 꺾여 점점 벼랑으로 몰리고 있다는 걸 누구나 절감할 수밖에 없을 지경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벤져스 둠스데이는 사활을 건 영화가 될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 영화를 어떻게 해서든 분위기를 반전시켜 다시 한번 마블의 위용을 떨칠 수 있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겁니다. 마블도 이 사실을 잘 알기 때문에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성공을 위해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에 이어 자신들의 전성기를 수놓았던 루소 형제까지 감독으로 복귀시켰습니다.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도 열기가 조금은 차올랐으나 엉뚱하게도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일렉트릭 스테이트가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얼마 전에 리뷰했던 보더랜드를 뛰어넘어 무려 삼억 달러가 넘는 제작비를 투입한 영화지만 마블의 팬들까지 불안하게 할 정도로 반응이 엉망이니 어벤져스 둠스데이에 대한 우려가 커질만도 합니다. 제가 너무 오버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케빈 파이기가 일렉트릭 스테이트 때문에 어벤져스 둠스데이를 걱정하고 있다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정작 넷플릭스에게는 그렇게까지 심각한 낭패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현재까지 일렉트릭 스테이트의 성적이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정확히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몰라도 시청 기록에서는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 넷플릭스에게 큰 타격을 입힐 정도는 아닌 대신에 이 영화에 단 한 푼도 투자하지 않은 마블이 울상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여기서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닥터 둠을 연기한다는 소식이 나왔을 때 팬들의 반응이 마냥 좋지만은 않은 걸 보고 놀랐습니다. 전 이게 신선한 캐스팅이 될 것 같아서 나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으나 국내만이 아니라 해외까지 포함한 일각에서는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려고 기껏 한다는 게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를 다시 불러들이는 거냐는 비판적인 의견도 상당히 많더군요. 막말로 이제 마블에게 남은 건 추억팔이뿐이라는 지적까지 공통적으로 쏟아져 천하를 호령하던 마블의 위상이 떨어질 대로 떨어졌다는 걸 적나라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뭐 그건 그렇다고 쳐도 루소 형제에 대한 믿음은 변함없었습니다. 아무래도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를 필두로 마블이 최고의 전성기를 누릴 수 있도록 큰 공을 세웠던 감독들인 만큼 위기에 빠진 마블을 구하기 위해 다시 돌아온 걸 두 팔 벌려 환영해 마땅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마블과 작별하고 넷플릭스에서 내놓은 영화들에도 대체적으로 만족했었기 때문에 둠스데이처럼 중요한 영화를 연출하는데 결함이 있다고 보진 않았습니다. 정확히 제 눈으로 직접 일렉트릭 스테이트를 보기 전까진 그랬습니다. 애써 두둔을 하자면 애초에 이 영화는 루소 형제와 맞지 않아서 침몰한 거라고 변호할 수도 있지만 흔히 하는 말로 누카렵을 적용해 루소 형제의 책임이 크다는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저도 양심이란 게 있으니까요.
일렉트릭 스테이트는 에스에프를 기반으로 한 일종의 대체 역사물입니다. 이 영화의 세계에서는 디즈니를 시작으로 로봇이 일찌감치 개발돼 상용화에 이르렀는데 점차 지각과 자위를 가진 로봇이 인간에게 반기를 들면서 갈등이 발생합니다. 이 갈등은 결국 대대적인 전쟁으로 치달아 로봇이 인간을 절체절명의 순간으로 몰았으나 이선 스케이트라는 사람이 나타나 전세를 바꿉니다. 이선은 뉴로캐스터라는 장비로 드론과 인간이 한 몸으로 싸울 수 있도록 해 로봇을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전쟁이 끝나고 모든 로봇은 정부에서 지정한 외딴 지역에 한데 격리되는 신세가 됩니다. 한편 인간은 로봇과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뉴로캐스터로 가상의 삶을 사는데 익숙해졌고 학교에서도 의무적으로 뉴로캐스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터미네이터를 비롯해 여러 에스에프 영화가 보여줬던 디스토피아를 배경으로 인간과 로봇의 끊이지 않는 대립을 다룰 거라고 예상하실지도 모릅니다. 이미 전쟁은 인간의 승리로 끝났지만 잔존한 로봇 세력이 위협적인 존재란 건 여전하고 뉴로캐스터와 드론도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모르기 때문인데 일렉트릭 스테이트는 그런 얘기는 다른 영화에서 지겹도록 봤으니 우린 다른 걸 보여줄게라는 듯이 인간과 로봇의 관계를 한 발짝 뒤로 물린 채 한 남매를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밀리 바비 브라운이 연기한 미셸은 남동생인 크리스를 끔찍하게 아낍니다. 크리스가 아인슈타인에 비견될 정도의 천재라는 걸 알게 됐을 때는 두 사람이 떨어져 지내야 한다는 걸 아쉬워하면서도 남동생을 응원하고 함께 기뻐했는데 불의의 사고로 미셸을 제외한 가족이 모두 사망하고 맙니다. 졸지에 홀로 남아 변변치 않은 위탁가정에서 반항기 가득한 소녀로 지내던 미셸은 별안간 집으로 들이닥친 로봇에 화들짝 놀랍니다. 이 로봇은 크리스가 좋아했던 애니메이션의 주인공인 키드 코즈모로 마치 트랜스포머의 범블비처럼 알쏭달쏭한 말을 늘어놓으며 미셸에게 널 만나러 왔다고 밝힙니다. 미셸은 재빠른 대화를 주고받은 끝에 크리스가 이 로봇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렇게 둘은 어딘가에 살아있는 크리스를 찾아 길을 떠납니다. 공개된 지 꽤 시간이 지난 영화라 지금부터는 스포일러인지 아닌지 구분하지 않고 편하게 말씀드릴 테니 주의하세요. 일렉트릭 스테이트가 원작에 얼마나 충실한지는 모르겠으나 영화만 놓고 보면 주요 타깃이 성인은 아닙니다. 소재와 배경 등은 여느 에스에프 영화와 마찬가지로 어둡고 암울한 디스토피아에 가까운 데 반해 루소 형제의 연출은 상당히 밝은 편이라 이티와 구니스 같은 가족용 영화를 목표로 했던 게 아닐까 합니다. 저는 이 지점에서 이미 루소 형제와 일렉트릭 스테이트가 어긋났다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먼저 각색부터 따져봐야 합니다. 이 영화는 약 두 시간의 상영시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도입부에서 세계관을 세팅하는 걸 제외한 나머지에서는 너무 안이한 설정과 전개를 남발합니다. 예를 들어 누나에게 자신을 찾으러 오라는 부탁을 하려고 힘들게 보낸 로봇에 하필이면 제대로 된 언어 기능이 없고 운전을 못한다고 했던 애가 장거리까지 잘만 하질 않나, 로봇 격리구역에서 물건을 빼돌려 판매하는, 다시 말해 버젓이 불법을 저지르는 인간이 자신의 위치를 노출하는데 경각심을 가지긴커녕 직거래까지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극히 일부의 예만 들었을 뿐이고 일렉트릭 스테이트에는 저렇게 허술하고 부실한 설정과 전개가 가득합니다. 작가와 감독이 중요시한 건 오로지 이야기를 꽉꽉 눌러 담은 빠른 전개였는지 설득력과 개연성 등의 누락은 눈요기거리로 벌충하면 된다는 마인드라도 가진 것처럼 다급하게 뛰어가는데 몰두합니다. 그 탓에 막힘없이 술술 흘러간다는 장점이 있지만 방금 말씀드린 소재와 배경, 더 나아가 주제와 부합하지 않는 톤의 연출은 이 영화에 도무지 몰입하기 힘들다는 커다란 단점을 남깁니다. 대표적으로 자신을 찾아온 로봇이 동생이라는 걸 대번에 알아차리게 한 것도 실망스러웠던 와중에 미셸은 이 사실을 알고도 감정적으로 전혀 동요하거나 놀라지 않으니 몰입의 여지랄 게 없습니다. 설상가상 크리스프랫이 연기한 존까지 가세하면 진지한 구석이라곤 단 하나도 없이 모든 걸 유치한 장난으로 전락시켜 다른 캐릭터도 아닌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한 두 명의 인간들이 매번 톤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주범이 됩니다. 만약 작가와 감독이 누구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가족용 영화로 만들고 싶었다면 당연히 그 자체만 가지고 나무랄 수 없습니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가족용 영화라고 해서 성인을 매료시킬 수 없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감히 이 영화와 비교한 이티와 구니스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왔던 영화라 먹힌 거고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라 일렉트릭 스테이트가 실패한 건 더더욱 아닙니다. 당장 작년에 개봉했던 와일드 로봇만 해도 연령대를 불문하고 만족을 줬습니다. 일렉트릭 스테이트의 경우는 함축과 생략의 미덕을 망각하고 본분을 다하지 못한 각색과 더불어 일관된 톤을 유지하지 않은 채 들쑥날쑥한 연출이 자멸을 초래합니다. 더군다나 이 영화의 원작을 각색한 장본인이 다름 아닌 루소 형제와 짝을 이루다시피 하는 크리스토퍼 마커스와 스티븐 맥필이라는 것도 난감하고 루소 형제의 연출은 이런 장르와 궁합이 맞지 않다는 걸로 정신승리라도 해야 할 정도로 엉망입니다. 이전에 넷플릭스와 작업한 익스트랙션과 그레이맨은 최소한 액션 영화로서 볼맛은 있는 영화였으나 일렉트릭 스테이트는 기본도 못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하나도 제대로 못하면서 둘을 하려고 한 욕심입니다. 가족용이든 뭐든 간에 맥락과 조율이란 게 있어야 하는데 일렉트릭 스테이트에는 욕심만 가득하고 그 욕심을 실현할 능력과 노력은 부재합니다. 주로 캐릭터에서 이 문제가 여지없이 드러나서 이선 스케이트가 뻔하게 악역으로 돌변하는 것까진 이해할 수 있지만 주인공들의 모험에 직접적으로 긴장감을 부여하려고 들어간 브래드버리는 없느니만 못합니다. 주인공 일행 넷이 죄다 시도 때도 없이 개그를 도구 삼아 흐름을 이어가는 판국에 혼자 정색하고 나타나 일당백을 한다고 한들 도리어 역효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심지어 결말에 가서 개과천선하는 건 설득력이 현저하게 부족해 실소까지 터뜨리게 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일렉트릭 스테이트를 재밌게 볼 수 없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아까 이 영화에 몰입할 수 없는 커다란 단점의 예로 로봇이 동생이란 걸 안 후에 나오는 미셸의 미적지근한 반응을 말씀드렸습니다. 닥치고 빠른 전개에 올인하느라 동생을 그리워하던 주인공이 막상 동생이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도 딱히 반가운 기색도 안 보이고 죽지 않았다는 것에 충격을 받는 것도 아니고 반드시 구해내야 한다는 간절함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일렉트릭 스테이트는 비단 미셸만이 아니라 모든 캐릭터의 내면에 귀를 기울이거나 들여다보려 하지 않고 수박 겉핥기로 일관합니다. 미셸만 하더라도 여러 감정이 결여된 채 묘사했으니 막바지에 이르러 동생과 나누는 대화가 전혀 파급력을 지니지 못하고 존과 험의 관계는 분명 상징성을 가지지만 그 시작을 주절주절 대사로 전한 데 이어 결말에서도 끝끝내 개그로 승화시키려 해서 상징성 따윈 온데간데 없이 사라집니다. 브래드버리는 학살자라고 불릴 정도로 로봇에 대한 증오심이 상당해 보이는 데 비해 그 연유는 눈꽃만큼도 알 수 없으며 느닷없이 득도하면서 주인공 일행을 돕고는 고뇌에 빠지기라도 한 듯이 현자 행세를 하는 건 황당하게 갑분싸를 조장합니다. 이선이라고 해서 다를 것도 없어 왜 그가 뉴로캐스터에 집착하는지를 마지못해 의무적으로 집어넣은 티가 역력하다는 건 궁극적으로 이 영화에서 건질 게 하나도 없다는 걸 증명합니다. 동생을 구하러 가는 누나의 긴 여정이 유머와 감동을 선사한 것도 아니고 로봇과 인간의 관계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추출한 것도 아니고 뉴로캐스터가 점령한 세상을 탐구한 것도 아니라면 이 영화에 남는 건 진짜 눈요깃거리밖에 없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미술과 씨지 등의 시각효과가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는 건 맞지만요. 어쩌면 뉴로캐스터의 경우는 레디 플레이어 원과의 유사성을 피하려고 비중을 축소한 걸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레디 플레이어 원도 오아시스라는 가상현실에 중독된 세상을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뉴로캐스터의 무게를 두면 둘수록 재탕으로 비칠 여지가 있는데, 만약 이게 진짜 이유가 맞다면 일렉트릭 스테이트는 애초에 영화화를 시도한 것부터가 무리수였다는 걸 인정하는 셈입니다. 뻔히 뉴로캐스터란 소재가 있다는 걸 알았을 테니 어떻게 차별화를 줘야 할지 미리 판단하고 들어갔어야 하는 게 맞죠. 아울러 원작의 영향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티, 구니스, 레디 플레이어 원 외에도 떠올리게 되는 영화가 수두룩합니다. 스타워즈, 설국열차, 트랜센던스, 터미네이터, 시네마 천국 등등 의도된 오마주인 건지 우연인 건지 의문을 갖게 할 정도로 각본과 연출의 독창성이나 창의력이 매우 떨어집니다. 까놓고 말해 작가와 감독이 원작에 무엇에 꽂혔고 그걸 어떻게 자신들의 영화로 옮길지 고민은 했는지조차 의심스러울 지경입니다. 차라리 여러 캐릭터의 코믹한 톤을 적절하게 낮추고 초질관 가볍게 가기라도 했다면 지금보단 나았을 것 같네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일렉트릭 스테이트 때문에 넷플릭스는 몰라도 마블에게는 불안 요소가 생겼습니다. 루소 형제가 마블에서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비관적인 시각을 가질 필요까진 없으나 지금의 마블은 그때의 마블과 다르다는 걸 간과할 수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기존의 어벤져스 멤버를 대체해야 할 캐릭터들이 미약하디 미약한 상태에서 부디 루소 형제와 작가들이 마블을 재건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가 일렉트릭 스테이트라는 폭탄이 터져버리는 바람에 할 수 있겠지라는 희망이 할 수 있을까라는 불안으로 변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어벤져스 둠스데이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루소 형제와 작가들을 복귀시키고도 뚜렷한 전환점을 만들지 못하게 된다면 구세주가 저승사자로 변하는 걸 목격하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